지난주 토요일 날 저희가 많은 기대를 했죠.
네. 엄청나게 기대했죠.
류김대전.
예.
아, 네. 근데 역시 뭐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었어요. 안타깝게도.
와, 올 시즌뿐만이 아니라 류현진 선수가 이런 적이 처음이었었다고 하죠.
네.
그러니까 정말 그랬어요.
낯설었어요. 네. 네. 네.
어, 이십 년 프로야구 생활을 하면서 어, 한국, 미국 다 합쳐서 일 회만 던지고 내려간 적은 없었는데 시작부터 어, 좀 조짐이 좋지 않았습니다만은 일 회, 그러니까 일 회에 피안타 네 개, 볼넷 두 개, 오 실점을 했습니다.
네. 음. 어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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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점에.
오 실점을 하면서 그 다음에 내려갔어요.
어. 그러게 말이에요. 이해 안 올라왔죠?
예, 내려가고 뭐 이제 혹시 또 부상이 있나 아, 이제 걱정을 했었는데 경기 끝난 후에 부상은 아니고 아, 컨디션이 워낙 좋지 않아서 뺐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저도 경기를 보니까 이 류현진 선수가 이게 있잖아요.
네. 어. 어. 네. 음. 음. 음.
류현진 선수는 공을 안 치고 있으면 걸치게 던지죠.
음. 그렇죠, 항상. 어.
예, 그리고 치려고 달려들면 체인지업을 떨어뜨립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안 걸쳐져요.
음.
그러니까 존으로 이제 밀어넣는, 그러면 또 그게 맞고, 어, 정말 악순환이 이렇게 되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그런가 봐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더워서 그래.
예.
<laughs> 어.
반면에 김광현 선수는 육 이닝 동안 사실 선두 타자를 네 번이나 내보냈지만은, 예, 그랬었는데, 아, 잘 막아내면서 육 이닝 동안 일 실점하면서, 어, 뭐 일단 판정승을 거뒀다고 볼 수가 있죠.
음, 음, 음. 계속 그랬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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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그래도 그 김광현 선수가 류현진 선수한테 어, 경기 끝나고 난 후에 그 존경심을 표했어요.
예. 네. 네. 어, 예, 예, 예.
예. 그런 거는 괜찮더라고. 어.
그러니까 사실 그렇거든요.
음.
이게 라이벌이지만 서로에 대한 그런 존경심은 당연히 있다는 거죠.
네. 음. 그렇죠. 라이벌이기도 하고 페이스메이커이기도 하고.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선의의 경쟁, 예, 이렇게 좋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물론 본인이 이제 팽팽하게 가서 뭐 누가 이기건 지건 간에 이제 그런 승부를 했으면은 조금 더 짜릿했을 수가 있겠죠.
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음. 음.
예, 하지만 이제 아, 류현진 선수가 너무 초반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아, 본인도 마음이 좀 좋지 못하다, 이제 이런 표현을 좀 썼는데요.
그렇죠. 음. 음. 음, 음. 네네.
그래서 나중에 다시 컨디션 좋을 때, 이건 또 역시 팬들도 바람이 마찬가지예요.
음. 그래. 맞아요, 맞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다음번에는 류현진 선수도 날씨가 좀 선선해졌을 때 두 선수도 아무래도 조금 더 본인, 그러니까 본연의 모습을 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경기를 치를 수 있다면 더 팬들은 즐거워하고, 이게 사실 뭐 최동원 선동열 그 대결 이후에 예, 최고의 매치업이라는 얘기 나왔었잖아요.
어. 음. 네, 맞아요. 음. 음. 음, 음. 음. 아, 그럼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두 투수 모두 다, 아, 올해가 가기 전에 아, 좋은 모습으로 다시 한번 맞대결하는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음. 어. 음. 음. 아이, 그럼요.
네.
네. 그래도 그, 그 오랫동안 지금 선수 생활, 어, 큰 부상 없이 잘하고 있는데, 어, 부상 관리 잘해서, 네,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컨디션으로 다시 한번 붙었으면 하는 진짜 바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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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네.
네.
그렇죠. 네.
<laughs>